오, 사, 삼, 이, 일.
너의 맘이 변할 수 있는 곳 그게 어디든지 얘기
수고했어, 칸나.
너랑 있을게.
거기서 잘 있어야 돼. 칸나. 마지막 듣고 가자. 나 새로 고침 안 해. 나 새로 고침 안 할 거야. 나 새로 고침 안 해. 나 절대 새로 고침 안 할 거야. 나 절대 새로 고침 못 해. 나 못 해, 나. 나 새로 고침 못 해. 할 수 없어. 나, 나 새로 고침 못 해. 나 새로 고침 못 해. 나, 나 못해. 나 안 눌러. 나 이걸 보내주고 싶지 않다고. 안 보내주고 싶다고. 나 못 보내줘. 나 못 보내줘. 진짜 못 보내줘. 진짜. 아, 씨. 아, 아. 나 다, 나 다 안 봤다고 아직.
までまた明日
나 다 아직 안 봤다고. 어디가. 먼저 떠나기 없었잖아.
明日。여러분 잘 가날 건가 안녕.
먼저 떠나는 거 없었잖아.
스페이스에서 봐요. 안녕. 음... 안녕. 바이바이. 전화 주세요. 잘꼬리. 즉.